요즘 부동산 시장이 괜찮다면서요? 어떻게 문의 좀 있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이상하죠. 남들 집은 잘만 팔린다는데 왜 우리 집은 집 보러 한 번도 안 오는 걸까요? 자, 오늘은 단순 매도 전략이 아니라 왜 여러분 아파트가 유독 안 팔리는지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실제로 매도에 성공한 집들은 어떤 전략이 유효했는지 실전으로 현실감 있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여러분, 그 거래가 되지 않는 건 시장의 문제가 아니고 집이 문제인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그냥 돌이켜보면은 전략이 없는 거예요. 결국 전략이 없기 때문에 매수자들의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인데, 내 집을 잘 팔기 위한 전략은 무엇이 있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함께 가보시죠. 자, 내 집이 안 팔리는 이유 이 5가지 때문입니다. 첫 번째, 비현실적인 가격. 가격이 높은 게 아니라 아주 많이 높은 겁니다. 실거래가가 예를 들어서 10억인데 12억, 13억에 놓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호가는 자존심이 아닙니다. 시장에 관심을 유도하는 첫 번째 전략이 바로 호가 세팅입니다. 여러분, 마트 가서 수박 한 통을 봤는데 5만 원이에요. 그걸 그냥 막 집으십니까? 그냥 패스하시죠. 매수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와, 이 매물이 이 가격에 나왔네? 이렇게 하고 그냥 패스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매도를 하고 매수를 동시에 진행하시는 분들, 혹은 매수하면서 매도를 동시에 진행하시는 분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요즘 매수하시는 분들 실거래가 실시간으로 알람 설정해 놓고 최근 1, 2개월 분석 끝내놓고 다닙니다. 그런데 5만원짜리 수박이 눈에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죠. 매물의 호가가 실거래가하고 갭이 크면 매수자들은 그냥 협상할 시간도 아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높은 가격 설정부터 매도 지연이 시작되는 겁니다. 두 번째, 대충 찍은 사진. 사진이 뭐 집값을 직접적으로 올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관심은 끌게 할 수 있죠. 문의량 정도는 늘릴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이 아까처럼 너무 높으면 사진을 아무리 잘 찍어도 문의는 안 와요. 문의는 없습니다. 지저분한 공간이 그대로 노출이 돼 있거나 장점이 보이지 않는다면 사진이 뭐 없는 이만 못한 거죠. 세 번째, 첫인상 관리의 부재. 집에 들어간 순간부터 어지러운 집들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아이들이 많은 집인가 보다 하고 들어갔는데 또 온갖 살림들이 다 나와 있고 크고 작은 하자들이 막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 냄새가 또 입구부터 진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 집은 팔릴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중개사들의 우선순위에서 혹시 밀리고 있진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개사는 아무래도 거래 가능성이 높은 매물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낮은 가격의 매물만 집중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뭐 당연히 그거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 거죠. 팔만한 물건은 결국에는 문의가 많은 매물들이거든요. 당연히 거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먼저 내 집이 매수문의가 많은 매물이 되어야 중개사들의 집중을 받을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잘못된 타이밍. 시장은 이미 고점을 찍고 열기가 식어가고 있는데 나만 혼자 계속 불장이 될 거라고 믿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것은 희망이지 현실이 아닙니다. 예. 매수도 도는 시기가 있습니다. 딱 그 시기를 놓치면은 진짜 고된 힘든 시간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매수자는 여러분들이 만든 가치가 아니라 그들이 납득될 만한 가치를 추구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미래를 만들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에 철저히 그들의 욕구에 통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격을 그들에게 맞추라는 게 아니라 그들의 니즈가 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내 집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합리적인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시장에 관심을 받는 네 가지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가격 전략 재수립. 오늘 가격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선 매도 우위 시장인지 매수 우위 시장인지 먼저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최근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상향이다 그러면은 매도 우위 시장이고, 하방이다 그러면은 매수 우위 시장입니다. 매도 우위 시장은 매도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매수 우위 시장은 당연히 매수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게 파악이 되면 일단 내 목표가, 기준가 혹은 호가를 어느 방향으로 설정할지가 결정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디테일하게 상하방을 또 결정하는 게 처분 기한이 있는 뭐 다주택자 혹은 뭐 즉시 이주를 해야 되는 세대들도 있죠. 그리고 뭐 자금 압박이 걸려 있다. 이런 경우는 단기 목표로 설정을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기준가보다 약보합 이하로 놓는 게 맞죠. 다만 그 완급 조절도 중개사들하고 충분히 상의하셔가지고 세팅하시기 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최근 실거래가하고 이분 수준으로 놓으면은 맞습니다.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목표가를 세팅해 놓고 호가를 설정을 했는데 거래가 안 된다? 이런 경우 거의 없습니다. 만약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래가 안 된다면은 지금 부동산 시장이 상방이든 하방이든 변동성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나는 천천히 장기간 좀 시장 봐가면서 팔겠다 하시면은 당연히 강보합 이상으로 세팅해 놓고 파시면 됩니다. 대신 부동산에다가 전화하셔가지고 내 집이 왜 이렇게 안 팔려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주 가격 트렌드를 꾸준히 체크하시고 중개사와 소통해서 가격 상하방을 균형 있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전문가 수준으로. 채광이 좋은 집은 자연광을 충분히 활용을 해보시고, 그렇지 않은 집도 있잖아요. 그런 집들은 조명을 충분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테리어 소품을 활용해서 적절한 연출도 좀 해보시고요.
사진은 동선 따라서 시각이 분산되지 않게 필요한 컷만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집 내부뿐만 아니라 그 단지 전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커뮤니티 시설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도 찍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 집 상태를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라. 여러분 예전에 미팅 나가실 때 안 씻고 추리닝 대충 걸쳐 입고 나가셨나요? 옷도 좀 쫙 빼입고 머리도 좀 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쁜 척하고 나가지 않으셨나요? 예, 집도 시집 보내려면은 예쁘게 꽃단장을 해야 됩니다. 매도를 내놨다. 그럼 당연히 집 정리 정도는 필수고요. 입구부터 깨끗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인테리어의 꽃은 저는 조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렴한 비용으로 간접등 정도 시공을 해주면 그래도 꽤 높은 만족도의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감가 요소를 철저히 배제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얘기냐? 벽지에 있는 얼룩이라든지 뭐 짜잘한 보수는 직접 하시고 오래된 수전, 손잡이 같은 것들은 좀 예쁜 걸로 교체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 반려동물 인구가 꽤 돼요. 3분의 1 정도는 반려동물 키운다고 하는데 강아지 키우신다면 잠깐 산책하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방향제 같은 것도 뿌려놓으면 좋겠죠. 배변 패드 치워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수 결정의 상당수가 그 첫인상에서 결정됩니다. 자, 네 번째, 여러분 집에 추억들 참 많으시죠? 집에서 배우자들, 아이들, 식구들하고 쌓은 소중한 추억들 많이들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좋은 추억과 좋은 기운을 선사해준 내 집, 소중한 내 집 인 순간부터 또 매도 지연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무형의 가치가 결국엔 가격에 녹아 있거든요. 이 집이 어떤 집인데 하는 순간부터 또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매도를 결정한 순간 그냥 집은 자산입니다. 자산의 가치는 시장이 결정하고 또 구체적으로 매수자가 accept를 해야 시장에서 확정이 되는 겁니다. 장점만 보지 마시고 단점도 객관적으로 좀 판단하셔서 매수자가 가지는 객관적인 시각에 접근을 하셔야 돼요. 남이 올린 호가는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요. 저 집은 내 집보다 아래층인데 호가를 더 높게 세팅해 놨네. 여기서 또 자존심이 발동하시면 또 연락하십니다. 저 아래층도 10억에 놨는데 제 집은 10억 5천은 놔야 되지 않나요? 네, 이런 집에 대한 애정과 자존심이 매도를 지연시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시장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를 하셔야 여러분 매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왜 도대체 어째서 내 집은 팔리지 않는 것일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의 핵심이 뭐였죠? 예, 집을 파는데도 전략이 필요하다.
오늘 배운 전략을 당장 실천하시면 아마 내일부터 매수 문의가 빗발치실 겁니다. 아파트 매도 전략은 그냥 집만 내놓으면 될 것 같지만 상당히 또 디테일합니다. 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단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치열하게 매매에 개입을 하면서 성공률을 높인 전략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집 파시는데 큰 도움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더 자세한 전략이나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